Round 1.
너희에게 시험해보지.
한심하군.
물러서라.
내게 바쳐라. 목숨 가져간다.
죽음을 받아들여라.
고개를 처단해. 네 실력을
울부짖어라. 죽음을 받아들여라. 여기에 있다.
각오해라. 통치다.
심판의 때가 왔다.
일할 시간이다.
번 죽여주지.
받아들여라.
발의 힘이다.
그 목숨 가져간다. 한심하군.
울부짖어라. 저 목숨을 개시.
진군. 내게 복종해라.
번 죽여주지. 난 여기에 있다. 받아들여라. 내 식량이 되어라.
처단해 줄 시간이다. 각오해라.
심판의 때가 왔다. 받아들여라.
전진한다. 밟아주지.
물러서라.
무엄하다. 지배자의
지옥에 떨어지자. 여기에 있다. 이것이 고통이다. 증명해주마.
지배자의 위엄을.
KO. Round 2.
너희에게 시험해보지.
한심하군.
울부짖어라.
화려하게. 무례하다. 그 목숨 가져간다.
개시.
치워라. 처단해 주지. 주마. 무례하다. 언제든지 와라.
죽음을 받아들여라.
짓밟아주지. 한심하군.
울부짖어라.
자, 어를 주마.
여기에 있다.
하이든 각오해라. 그 목숨 가져간다.
발의 힘이다.
치워라. 네 실력을
개시.
지배자의 힘을 봐라.
물러서라. 내리고 내리고.
어를 주마.
울부짖어라. 해주마.
KO. Round 3.
너희에게 시험해보지.
Fight!
울부짖어라.
각오해라. 진짜를 보여줘. 처단해 각오해라. 무례하다. 내게 꽃을 쳐라.
식량이 되어라.
언제든지 와라.
번
그 목숨 어를 가져간다.
울부짖어라. 난 여기에 있다. 심판의 때가 왔다.
분노를 봐라. 내게 바쳐라. 이리로 숙여라. 각오해라.
물러서라. 압도적인 힘이다.
울부짖어라.
에? 화려하게!
여기에 있다.
각오해라! 무례하다.
두 번 죽여주지.
충성을 다해.
물살이다.
지배자의 힘을 봐라. 짓밟아주지.
물러서라. 난 여기에 있다.
죽을 시간이 봐라.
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 이것이 고통이다. 해주마. 나야 이것이 정말
KO. Win. Round one.
너희에게 시험해보지.
Fight!
한심하고
받아들여.
각오해라.
때가 왔다.
내 분노를 봐라.
난 여기에 있다.
철권을 받아라. 꽃을 꺾을 때 실력.
받아들여. 두 번 죽여주지.
피 흘려라.
울부짖어라.
더 내 분노를 봐라. 무례하다.
물러서라.
철권 통치다.
자, 난 여기에 있다.
내게 복종을 전진한다.
압도적인 힘이다.
내게 바쳐라.
내 가죽을 벗겨주지.
치워라.
심판의 때가 왔다.
각오해라.
울부짖어라. 진정한 힘을 보여주겠다.
숙여라.
난 여기에 있다. 압도적인 힘이다. 준비 운동도 안 되는 거. 무적의 힘을 보여주마.
Fight!
까지 멸해주마. 울부짖어라.
내게 바쳐라.
물러서라.
벌을 주마.
난 여기에 있다. 가죽을 벗겨주지.
무례하다. 꽃을 꺾을 때도
식량이 되어라. 울부짖어.
진짜 벌을 주마.
목숨을 걷어가.
진짜 빨바지 무례하다.
물러서라.
그 목숨 가져간다.
난 여기에 있다.
이리로 피 흘려라.
심판의 때가 왔다. 죽음을 받아들여. 두 번 죽여주지.
한심하고 고개를 숙여라.
가죽을 벗겨주지. 보여주겠다.
벌을 주마. 화려하게. 내게 바쳐라.
저 개시.
하이드 이리로 짓밟아줘.
받아들여.
무례하다.
물러서라. 아름다우십니다.
처단의 지배자의 힘을 봐라.
까지 멸해주마. 압도적인 힘이다. 나와 여기에 지옥에 떨어지자.
처단해주지.
이것이 고통이다. 준비 운동도 안 되는
Win. Round one.
길게 너희 앞에
Fight!
까지 멸해주마.
포착 완료.
심판의 때가 왔다.
내 모습.
물러서라. 울부짖어라. 난 여기에 식량이 되어라. 물살이다. 까지 멸해주마. 두 번 죽여주지.
난 여기에 있다. 진정한 힘을 보여주겠다.
라운드 2.
너희 앞에서
파이트! 잘 보라고. 완료.
개시. 물러서라.
울부짖어라.
난 여기에 있다. 식량이 되어라.
완료.
죽음을 받아들여라.
KO.
준비 운동도 안 되는
라운드 1.
너희에게 시험해보지. 어리석군.
부탁이에요.
심판의 때가 왔다.
안 돼요.
나는 여기에 있다. 죽음을 받아들여라.
넘길 수 없어요. 부탁이에요.
울부짖어라. 식량이 되어라. 살가죽을 벗겨주지.
이제 모르겠어요.
자, 죽음을 받아들여라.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에 있다. 두 번
지나갈게요. 부탁이에요. 넘어가 주세요.
물러서라. 압도적인 힘이다.
제 성이에요.
자, 나는 여기에 있다.
한계까지 빠르게. 부탁이에요. 이제 모르겠어요. 안 돼요.
내 식량이 되어라. 어리석군. 아픔이 울부짖어라. 압도적인 힘이다. 죽음을 받아들여라.
할 수 없군요.
두 번 죽여주지.
부탁이에요. 넘길 수 없어요.
물러서라.
아껴두려고 했는데 변변찮은 거지만.
심판의 때가 왔다. 자, 죽음을 받아들여라. 여기에 있다. 가죽을 벗겨주지.
부탁이에요. 비켜주세요.
울부짖어라. 느리고 내 식량이 되어라.
공격 장난이 아니에요.
힘을 보여주겠다. 그림자까지 멸해주마.
안 돼요. 될 때까지.
받아들여라. 이것이 고통이다. 나는 여기에 있다. 무적의 힘을 보여주마.
한계까지 빠르게. 될 때까지 받으세요.
나는 여기에 있다. 개시.
꽝이면 어쩌죠? 될 때까지.
아픔 울부짖어라. 받아들여라.
돌파하겠어요.
울살이다. 식량이 되어라.
받으세요. 부탁이에요. 안 돼요. 될 때까지.
두 번 여기에 있다.
2판 3판이에요. 안 돼요. 이제 모르겠어요.
어리석군.
부탁이에요.
울살이다.
변변찮은 돌파하겠어요.
두 번 울부짖어라.
들키면 안 되는데.
넘친다. 물러서라. 무한의 힘이다. 내 식량이 되어라. 자, 나는 여기에 있다.
안 돼요. 안 돼요. 떨어지세요.
죽음을 받아들여라.
부탁이에요.
울살이다.
제 성이에요. 넘어가 장난이 아니에요.
물러서라.
3판이에요.
이것이 고통이다. 해주마. 무한의 힘이다. 두 번 죽여주지.
역시 내가 최강이다. 궁극의 칼날이 너희 앞에 섰다. 어리석군. 나는 여기에 있다.
안 돼요. 넘길 수 없어요. 계속할게요. 제발 좋은 게 나오길.
죽음을 받아들여.
넘어가 주세요. 휘감으세요.
네 목숨은 내 것이다. 자, 나는 여기에 있다. 두 번 죽여주지. 어리석군.
부탁이에요. 장난이 아니에요. 조용히 될 때까지.
나는 여기에 있다. 두 번 죽여주지.
물러서라. 때가 왔다.
물살이다!
안 돼요. 지나갈게요. 부탁이에요.
울부짖어들여라.
떨어지세요. 해보는 수밖에.
나는 여기에 있다. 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
들키면 안 되는데.
이것이 고통이다.
부탁이에요.
죽음을 받아들여라.
지나갈게요.
심판의 때가 왔다.
비켜주세요. 2차 3편이에요.
울부짖어.
변변찮은 거지.
식량이 되어라.
안 돼요. 아낄 때가 아니네요.
나는 여기에 있다. 정말 궁극의 칼날이 너희 앞에 섰다.
떨어지세요.
나는 여기에 있다.
될 때까지. 꽝이면 어쩌죠?
울부짖어라.
넘길 수 없어요.
죽음을 받아들여라.
떨어지세요.
심판의 때가 왔다.
받으세요. 부탁이에요.
까지 멸해주마. 어리석군. 나는 여기에 있다.
안 돼요.
심판의 때가 왔다.
부탁이에요. 지나갈게요.
울부짖어라.
어리석군.
부탁이에요.
자까지 멸해주마.
돌파하겠어요.
개시 50살이다. 하늘의 힘이다. 살가죽을 벗겨주지.
조용히.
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 번 죽여주지.
지나갈게요. 부탁이에요. 제 성이에요.
울부짖어라. 죽음을 받아들여라.
2파 3편이에요.
압도적인 힘이다.
안 돼요. 부탁이에요.
내리고
한계까지 빠르게.
심판의 때가 왔다.
살가죽을 벗겨주지.
목숨을 거둬.
번 죽여주지.
제 성이에요.
내 힘에 재물이 되어라!
안 돼요. 2파 3편이에요.
나는 여기에 있다.
심판의 때가 왔다.
죽여주지. 네 목숨은 내 것이다. 역시 내가 최강이다.
이 힘을 내 것으로 소화하겠어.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 한 군데 모여.
부탁이에요.
안 맞아. 우레와 같이 저항하지 마. 회피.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 쏜다. 열려라.
부탁이에요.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
우레와 돌파하겠어요.
안 맞아. 엄폐물을 모으겠어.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 저항하지 마. 열려라. 우레와 같이 쏜다.
계속할게요. 제 성이에요.
찌그러져. 안 맞아.
부탁이에요. 넘길 수 없어요.
열려라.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
조용 어쩔 수 없네요.
안 맞아. 한 군데 모여. 회피. 힘을 짜내서 항복하시지. 제법인가? 피해보시지. 이게 내 힘이야.
엄폐물을 모으겠어. 부탁이에요.
조 경고. 열려라.
이제 모르겠어요.
우레와 같이.
제 성이에요.
안 맞아. 쏜다. 싸움이 있는 세상이 이상한 거야. 그러니 바꿔야지. 쓸데없는 환청은 무시할 거야. 안 맞아. 무기의 숫자는 안 맞아.
부탁이에요.
한 군데 모여. 회피. 회피. 우레와 같이 항복하시지. 회피.
부탁이에요.
피해보시지. 열려라.
받으세요.
회피.
비켜주세요.
쏜다. 회피. 한 군데 모여. 안 맞아. 피해보시지.
우레와 같이에요. 계속할게요. 안 돼요. 안 돼요. 떨어지세요.
열려라.
부탁이에요. 받으세요.
피해보시지.
제 성이에요.
안 맞아. 전혀 안 무거워. 회피. 우레와 같이.
넘어가 주세요.
한 군데 모여.
할 수 없군요.
열려라.
제법인데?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
넘길 수 없어요. 부탁이에요.
안 맞아. 당기고 우레와 밀어내고.
때까지 떨어주세요. 제 성이에요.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 한 군데 모여. 하시지.
넘길 수 없어요.
충전 끝났어. 나를 무기로. 피해보시지.
부탁이에요.
한 번에.
해보는 수밖에.
우레와 같이.
이판 사판이에요.
쏜다.
돌파하겠어요.
열려라. 한 군데 모여.
바뀔 때가 아니네요.
싸움이 있는 세상이 이상한 거야. 그러니 바꿔야지. 적의 힘이라도 얼마든지 이용할 거야.
꽝이면 어쩌죠?
안 맞아. 피해보시지. 한 군데 모여.
반대까지 빠르게!
회피. 우레와 같이 저항하지 마. 피해보시지.
넘길 수 없어요.
열려라.
떨어지세요.
쏜다.
안 돼요.
찌그러져. 안 맞아. 한 군데 모여.
돌파하겠어요.
안 맞아.
이판 사판이에요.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
안 돼요.
항복하시지. 한 번에. 이 힘을 내 것으로 소화하겠어.
꽝이면 어쩌죠?
무기의 숫자는 저항하지 마. 우레와 같이. 이게 내 힘이야. 비트 on!
넘길 수 없어요.
피해보시지. 안 맞아.
쏜다!
해보는 수밖에. 떨어지세요.
피해보시지? 안 맞아.
부탁이에요.
우레와 같이 한 군데 모여.
조용히 켜주세요.
찌그러져. 열려라! 밀어보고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네 묘비야! 열려라! 피해보시지?
계속할게요.
한 군데 모여지 마.
부탁이에요. 아니에요.
힘을 짜내서 제법인가? 찌그러져! 안 맞아.
장난이 아니에요.
피해보시지? 안 맞아. 열려라! 모든 분쟁은 내가 없애버릴 거야.
여전히 쓰군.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
과연. 과연.
우레와 같이
받아봐.
항복하시지.
어떻게?
피해보시지.
가볼까?
나를 무기로.
가볼까? 잡았다. 애송이.
열려라!
강력해졌어.
한 군데 모여.
질 수 없어. 너무 쉬운가? 여전히 쓰군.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 한 번에.
어서 과연. 버텨보겠나? 다시 전장에 왔고. 가볼까? 여전히 쓰군.
저항하지 마.
과연.
피해보시지.
가볼까? 질 수 없어. 잡았다. 애송이.
피해보시지. 이게 내 힘이야.
상대가 안 되는군.
항복하시지.
과연 진짜로 가야 될 강하게!
피해보시지.
극한의 힘 보여주지.
이게 네 묘비야. 찌그러져.
과연 가슴을 펴. 우리는 이겼으니까.
いつの間にかみんな同じ顔。
어서 덤벼라. 시간이 안.
아직이야.
이 힘이 재밌어.
나 질쓰러요.
다시 채우고 또 터진다. 빈틈투성
거들대지 마.
피하지 못할 거다.
달려든다. 맞아야지.
터져
맞아야지.
도망쳐봐. 터져 피하지 못할 거다.
멈춰.
가게 터져 이 힘 내게
반짝을 밀어주셔야지. 저를 봐주세요. 가져갈래요.
진심이 이것이.
잡아줄게.
이 힘
KO.
너희들은 이제 게으른
Fight!
좀 재밌어져.
예! 거기야? 이건 들어요.
다시 꺼져라.
재밌다. 왔다.
꺼져.
빨리 해야지.
인
약속 있어.
돼지
멈춰. 야, 달려든다.
꺼져. 신 파괴.
재밌다.
돼지.
자, 할게요. 들어요.
날 위반하면 모두 무릎 꿇을 것이다.
Win.